맞다. 토테미즘 칭호 끼고 가야지. 여러분이 믿지 않는 토테미즘.
가동 한계 시간에 유의하십시오.
잔소리는 집어치워!
타임은 끝났어요.
토속신앙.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
최종 섬멸 모드다. 하, 끝이야! 끝났어. 넌 죽을 거야.
어디?
꺼져! 끝의 힘이다!
두, 두고 봐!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빨리 가버려.
내 인형이 되어줄래?
제너레이터
일부러 폭주시킨 거야!
나를 깨우다니.
아니.
나타, 너무 위험합니다.
닥쳐! 하, 할 거다. 내 눈엔 다 보여. 토막을 내주지. 죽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음. 열심히.
내 인형이 되어줄래?
이쁜 더스트.
역시 넌 멋져. 갖고 놀고 싶다.
성우 연기가 진짜 들을 때마다
지옥을 구경해라!
다시 듣고 싶어요.
계속 날뛰면 정말로 화낼 거야.
비스트 모드! 자, 불타버려라! 방출!
좋았어. 패턴 겹쳐가지고 그레모리 둘, 둘이다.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계산 잘못됐나?
바이바이.
빠른 클리어. 오케이. 역시 하늘이 돕는
까진 멀었어!
여러분 나타하세요. 나타. 어? 안돼. 클리어 한번 놓쳤네. 에이씨.
가동 한계 시간에 유의하십시오.
잔소리는 집어치워!
엑셀님은 방, 방송을 제대로 안 보셔서 모르는 겁니다.
타임은 끝났어요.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
방송을 보셨으면은 아실 것을.
경고, 정신오염도 급상승.
끝의 힘이다!
확실히 끝냅니다.
토막을 내주지.
두, 두고 봐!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저는 돈 것이 아닙니다.
내 인형이 되어줄래?
제너레이터 폭주하.
일부러 폭주시킨 거야! 도려내주지.
아니, 아야.
잘 다져주지.
나타, 너무 위험합니다.
자, 불타버려라!
응, 끝이야.
끝난 게 아니야.
내 인형이 되어줄래?
물론 그런 건 아니고요.
잘게 다져주지.
미광 한 번 더 먹었으면 좋겠다.
역시 넌 멋져. 갖고 놀고 싶다.
남들의 부러움을 살 수 있어.
지옥을 구경해라! 이게 네 죽음이다! 어? 토막을 내주지. 죽어! 비스트 모드!
기술이 잘못됐나?
방출!
경고,
모두 방출!
계속 날 보면 정말 화낼 거야.
정신오염도 급상승.
다 불타버려라!
기술이 잘못됐나?
열 명? 네. 제 방송은 원래 채팅이 죽었어요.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바이바이.
난 더 싸울 수 있어! 이 힘으로!
나가서 칭호도 바꿔 끼고 그러고 와야겠네요.
얼른 돈을 벌어서 콜렉션을
우리는 외부 차원의 비밀을
아, 이거 다음 주에는 아이템으로 변경해 주겠죠?
발견. 탐사에 집중해 주세요.
아이템 모아서 퀵 끼는 걸로?
우리도 집중하고 있어요.
정말 귀찮다. 나왔다 들어왔다 하기. 음. 아, 맞다. 칭호. 로맨스였나? 어딨지? 해변의 왕? 오케이, 이거. 전 토테미즘을 믿습니다. 글로 돌려, 돌려야 할 수 있어요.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지금 나타를 할 때가 아닌데, 내가? 티나 징뎁 돌아야 되고 갱 돌아야 되는데. 이거 두 판만 돌고 티나 하러 가야지.
누가 날 불량품이라고 불렀지?
전 토테미즘을 믿습니다.
티타임은 끝났어요.
토테미즘이 저에게 위대한 걸 던져줄 거예요.
전투의 시간이에요.
아, 어디가.
최종 섬멸 모드다!
내려와.
슈트의 힘이다!
시작하자마자
토막을 내주지! 불타버려라!
올라가려고 하고 있네. 뜬다! 뜬다!
내 인형이 되어줄래?
지옥을 구경해라!
이걸 깨우다니 후회할 거야.
아!
처절하게.
내 눈엔 다 보여!
판결은 사형.
계산
힘이다. 더 방출!
아, 괜히 썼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뭐 그래도 팔 초, 칠 초, 육 초 남았네요.
내 인형이 되어줄래?
아, 될 거다. 토막을 내주지.
맞았네?
역시 넌 멋져. 갖고 놀고 싶다.
도려내주지. 슈치의 힘이다. 이게 네 죽음이다. 꺼져.
계산이 잘못됐나?
슈치의 힘이다. 끝났어. 베스트 모드.
계속 날뛰면 정말 화낼 거야.
따라왔다.
경고, 수치온도 급상승.
더 뜨거워져라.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바이바이.
난 더 싸울 수 있어.
진짜
이 힘으로!
끝이에요? 무적행은 다 돌리셨어요? 그거? 무적행 돌리면은 나오는 템 갈면 되지 않을까요? 삼멜까지 돌려서?
시작부터 풀 파워로 가겠어!
티타임은 끝났어요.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
육십구에서 칠십?
경고, 정신오염도 급상승.
슈치의 힘이다!
육십구에서 칠십이면 그냥 무적행 아닙니까?
토막을 내주지.
무적행? 아이고.
꺼져!
전 거의 그렇게 돌았던 것 같은데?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 내 인형이 되어줄래?
티어매트? 티어매트 안 돌면은 솔직히 그런 게 있나요?
처절하게.
난 끝났어.
없을 것 같은데?
나타, 너무 위험합니다.
계산이 잘못됐나?
토막을 내주지. 난 끝났어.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그냥 무적행 돌고 퀘 깨다 보니까 칠십이던데?
내 인형이 되어줄래?
제너레이터 폭주하.
아!
일부러 폭주시킨 거야.
역시 넌 멋져.
괜히 썼다.
갖고 놀고 싶다.
아하이.
하, 내 눈엔 다 보여.
뭐야.
판결은 사형.
아하이.
베스트 모드!
아야.
꺼져!
나타, 너무 위험합니다.
계속 날뛰면 정말 화낼 거야.
아.
자, 불타버려라!
최악의 패턴이다 이건 완전히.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그냥 티어매트 끼-, 끼고 돌리고 하다 보면은 끝인데.
바이바이.
최종 섬멸 모드다.
왜 티어매트를 돌기 싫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그거 아니면 근데 메꿀 만한 곳이 없을 거예요.
잘못됐나?
그 그냥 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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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면서 그 리시버 맞추셔도 되고.
난 더 싸울 수 있어.
근데 그거 맞춰도 아마 안 될 텐데, 제가 알기로.